하반기에 이분들 문서가 들어오세요.
네. 문서요?
조상 덕으로 문서가 들어와요.
아, 그래?
그거 덕 잊지 말래요. 7월, 8월에 정리해야 된다가 나오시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대구점집 인연신당의 무당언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다른 느낌의 한복입니다.
예쁘지?
맞습니다. 우리 날씨가 정말 많이 더워졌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늘 알아볼 주제는 2025년 하반기 소띠 운세입니다.
하반기 소띠.
네. 그래서 우리 소띠분들은 조금 살아오시면서 그리고 올해 상반기에 어떤 상황과 일들이 가장 힘들었었을까요?
열심히 했는데 자꾸 깨지고 부서진다. 내가 노력을 했는데 자꾸 부서진다. 이거 그런 것도 있고, 이 집안에 소띠분들 집안에 산소탈이나 이런 걸 또 좀 잘 타는 분들이 많다 하시거든요.
아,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원치도 않은 뭔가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러한 기운을 좀 잘 탄다. 그래서 조금 일이 막히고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세요.
아, 그래서 조금 뭐 부서지고 깨지고 또 하는 만큼의 성과는 없고.
깨지고. 맞아요. 거두지를 못했대. 거둬들이지를 못했다. 그렇게가 많이 들어오세요.
좀 이분들은 인간관계 속은 어땠을까요?
인간관계는 되게 좋아.
네.
근데 겉만 좋대요. 겉으로만 좋고 속으로는 어떻게 보면은 내가 남 뒤치다꺼리 하다가 볼일 다 봤다. 그만큼 힘들었다. 인간관계 속에서 여기서 치이고 저기서 치이고 근데 누구한테 말 못하고 그게 힘든 일들이 좀 제법 많았다 하시네요.
뭐 어떻게 보면은 조금 소띠분들만 진심이었던 거네요.
그치. 나는 진심으로 대해주고 나는 잘해주고 진짜 그랬는데 열심히 열심히 했는데 이거야. 내가 소로 태어나가지고 밭도 열심히 갈고 했는데 주인이 잡아먹잖아. 그거야. 할 만큼 다 해주고 이거 해주고 저거 해주고 다 했는데 내가 그만큼 대가를 못 받았다. 고생한 거라도 알아줬으면은 주인이 그래도 고마웠어 해주면은 좋은데 그 소리도 못 들었어.
우리 좀 이렇게 힘들게 견뎌오신 소띠분들 하반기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그럼 이분들이 하반기에 기대해봐도 좋거나 좋아지는 상황은 어떤 게 있을까요?
하반기에 이분들 문서가 들어오세요.
네. 문서요?
문서가 들어오시는데 이거를 잘 아시면 좋은 게, 제가 처음에 얘기 드렸듯이 산소 탈이다 뭐다 이렇게 해서 조상의 영향을 좀 받으시는 분들이 많았다 라고 하는데, 조상 덕으로 문서가 들어와요.
네. 아, 그래요?
조상님이 진짜 도와주는 거예요, 이거는. 그랬을 때는 절대 혹시라도 뭔가 좋은 문서 하나 잡고 하셨을 때는요, 내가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보상이기도 하지만 그만큼 고생했다고 내 조상에서 내 선대에서 알아주고 거기에서부터 너 이제는 좀 편해지렴 하면서 주시는 거니까 그거 덕 잊지 말래요.
음. 우리 소띠분들은 조금 이렇게 도와주는 조상님들이 많이 있는 건가요?
맞아요. 조상님들이 도와주기도 하고 괴롭히기도 하는데 그 괴롭힌 거를 어떻게 보면은 잘 견디고 넘기고 그리고 뭐 그런 조상을 어떻게 보면 잘 섬기고 챙기고 하셨으면은 그 덕을 이제야 보겠다.
아, 그럼 조금 어떻게 보면 초년과 중년에 고생하신 분들은 말년에 좀 덕을 많이 보는 건가요?
맞아요. 말년이 딱 맞아요. 50대 분들이 문서 잡을 확률이 높대요.
네.
50대 보자.
오.
뭔 년생이야? 오, 73년생 계축생이시네요. 50대라 하시는 거 보니까. 계축생 분들 문서나 이런 게 좀 들어오실 확률이 높고 그게 다 진짜 조상덕이다.
그런 이제 이렇게 문서가 들어오는 확률이 높은 거예요? 아니면 본인이 이렇게 가지고 지금 안 팔리는 뭐 문서라든지 이런 것들이 들어오는 게 더 큰 거예요?
들어와. 잡아요. 네.
오.
오래된 문서들이라든지, 그럼 이것도 돼요. 어떻게 보면은 조상님들, 그러니까 뭐 선산이다 뭐다 아니면은 부모님의 이제 집이다 이런 것들을 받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조금 유산 같은 것도.
해당이 될 것 같아요.
오.
아, 그래서 좀 근데 그게 길한 문서 같거든요. 그래서 좋은 문서로 내가 딱 덕을 볼 수 있게끔 도와주시니 조상을 잊지 말아라.
금전 같은 경우는 좀 문서로 인해서 상승을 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렇게 잡았을 때, 이제 선생님 말씀처럼 문서가 들어와서 잡았을 때, 근데 조상을 조금 이렇게 대우하고 대접하지 않으면은, 하지 않으면은 어떻게 돼요?
네. 그러면 베스트. 사실 이게 너무 이 소띠분들이 이런 영향을 잘 받으시나 봐요.
네.
이게 뭐냐, 조상을 잘 대접하고 제사도 잘 지내고 산소도 자주 관리도 잘하고 이렇게 했을 경우에 덕을 보면, 근데 그걸 하지 않을 경우에는 몸이 아프거나 좀 요렇게 스트레스, 신경 쓸 일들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생기신다. 그러니까 너 눈 감고 모른 척 하지 말고 그거를 조금 알고 대접을 하시고 문서를 잡으셨다면은 꼭 나 같은 사람한테 굿 아니더라도 뭔가 조상님 산소라든지 그렇게 찾아뵙고 인사드리고 그런 걸 하면 좋겠어요.
그럼 반대로 이분들이 가장 조심해야 되는 건 어떤 게 있을까요?
조심해야 되는 거는 당연히 산소 파헤치고 이런 거 하면 안 돼.
아, 그래요?
이 영향을 조금 많이 받으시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하반기에 소띠분들 집안에 누가 뭔가 산소를 손댄다 그런 게 좀 있으시면은 절대적으로 막으셔야 돼요. 왜? 그 영향을 내가 받거든. 예, 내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시라.
근데 또 하반기에 이제 양력 7월, 8월 이때 윤달이 또 있잖아요.
아, 어머.
네, 그러다 보니까 또 이때 또 이장을 많이 하고.
안 돼. 정리하면 안 된대요. 이장하시면 안 되고 합장하시면 안 되고 정리하지 마시라. 그렇게 얘기가 들어오니 절대적으로 손대지 마시라. 그거 손대 잘못되고 나면은 진짜 내가 외부에서 뭔가 칼이 들어오는 거는 사고나 이런 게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손 안 대시는 게 좋아요.
근데 또 어쩔 수 없이 날씨가 덥다 보니까 이제 상반기에 벌써 이렇게 이장을 하신 분들이 있다면은 조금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분은?
갑자기 숨이 탁 막힌다, 야. 이거는 자, 지금까지 괜찮으시면 다행이에요. 다행이에요. 근데 소띠분들이 영향을 좀 받으세요. 소띠분들이 영향을 받으셔서 어떻게 보면 금전에 손해다 뭐다 이렇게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건강상으로는 괜찮은데 하시면서도 뭐가 자꾸 돈이 샌다 하실 때는 그거에 영향을 받았다라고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끊어주셔야 된다. 이 말은 어떻게 보면은 이거는 이제 저희 선생님들한테 상담을 하시고 이제 산소에 대해서 손을 댔다라고 하면은 거기에 합당한 정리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왜냐면 이런 부분은 정말 선생님들에게 찾아뵙고 상담을 하는 게 정확한 답을 얻을 수 있는 거잖아요.
맞아. 그럼요. 왜냐면은 이게 저희는 안 보이는 것들을 이제 다루고 얘기를 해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으로 살면서 못 보는 것들이 많아요. 저도 그랬고. 그러니 내가 안 보이지만 사람이 또 누군가 전부 다 웬만한 사람들은 촉이 다 있거든. 그럼 뭔가 좀 이상한데, 뭔가 좀 느낌이 쎄한데, 요런 것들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진짜 이제 무속인 선생님들 찾아가셔가지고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면 좋습니다.
그거 외에는 크게 조심해야 될 부분은 따로 없을까요?
크게 다른 거는 조심해야 될 거는 크게 없어요. 산소 손대지 마시라. 그리고 진짜 딱 근데 7월, 8월? 7월, 8월에 정리해야 된다가 나오시거든요.
예.
정리해야 된다, 이렇게 뭔가 손을 놔야 된다, 이런 것도 있으세요. 그러니까 뭔가 깨끗하게 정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그런 부분들이 아닐까 싶어요.
소띠분들 정리해야 되는 문제가 발생한다라고 해요. 깨끗하게 정리해라. 그냥 손을 탁 놔라. 요런 게 있으시니까 7월, 8월 요렇게 됐을 때 뭔가 내가 기운적으로나 뭔가 일이 안 풀리거나 하시면은 좀 어떤 부분을 정리를 해야 되는가 생각도 해보시고 진짜 내가 머릿속에 떠오르지 않고 하는 부분이 있으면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선생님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안에서 사람마다 다르고 또 나이마다 다르다 보니까 또 정확한 상담은 선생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끝으로 우리 이분들에게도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저 참 잘 섬기세요. 이게 그 영향을 좀 받으실 수밖에 없나 봐. 그만큼 어쨌든 내가 내 조상을 섬긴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조상이 없으면 나도 없잖아요. 엄마 아빠가 없으면 내가 없듯 우리 엄마 아빠도 할머니 할아버지가 없었으면은 엄마 아빠가 없고 그러면 결국 내가 이 세상에 없었어. 그렇기 때문에 내 조상 잘 챙기고 섬기는 마음, 그런 마음들이 나한테 복이 되어서 돌아온다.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